어, 우리 제자, 열두 제자, 제자들의 우리 생애를 보면, 음, 제자가 있고 사도가 있어. 열두 제자와 열두 제자는 뭐냐면, 아, 예수님의 제자를 열두 제자라고 그래. 사도는 성령의 제자야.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 자, 예수님의 이, 이 사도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냐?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예수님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따라다니면서 가르침을 받은 사람, 예수님의 열두 제자야. 물론 칠십 인의 제자도 있다고 하는데, 어, 예수님께서 대표적으로 뽑은 제자가 열둘이야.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 어디에서? 예수님 앞에서 직접적으로 가장 가까이에서. 자, 그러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전부 다 사도였을까? 현엽아? 아니지. 여기서 누가 빠져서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서 누가 사도로, 사도에서 제외되었어? 에? 누가? 뭐 듣긴 들었는데 명진아 누구요? 무슨 유다요? 성경에 유다가 몇 명 있어? 자, 가롯이라는 유다, 가롯이라는 동네에서 사는 유다. 자, 유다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지만 예수님은 사도가 아니었어. 자, 왜냐? 이렇게 예수님의 열두 제자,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직접 목소리로 듣고 직접 가르침을 받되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인데, 그 제자 중에서 성령 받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을 사도라고 말해. 아, 근데 사도도 보면 열두 사도네? 가룟 유다는 자살해서 어, 목숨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 그래서 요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해서 이제 제비를 뽑아, 제비를 뽑아서 누가 되었느냐? 맛디아라는 사람이 아, 제비를 제비 뽑혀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다시 말하면 가룟 유다의 자리를 대신해서 사도의 일을 행하는데, 사도라는 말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성령 받아서 성령 받아서 성령 시키는 대로 예수님이 이루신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을 사도라고 말해. 그런데 여기 열두 사도가 있고 또 한 사람의 사도가 추가가 돼. 그게 바로 누구냐면 바울이야.
바울은 사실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어, 예수님 가까이에서 가르침을 받은 사실이 없고 예수님 가까이에서 직접적으로 목소리를 들으며 예수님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서 본 사실이 없는데 바울은 자기 자신을 사도라 이렇게 칭했어. 바울이 사도라 칭한 것은 다른 사람이 아 당신은 사도로서 자격이 있다 해서 다른 사람이 사도라고 명칭을 붙여준 게 아니라 바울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사도라고 칭했어. 어떻게 보면 좀 건방진 것 같고 교만한 것 같잖아. 어떻게 보면 지가 뭔데 자기 스스로를 사도라고 말해. 그런데 이것은 겉으로 볼 때는 바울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사도라고 칭한 것 같지만 이건 성령께서 그만큼 인정해 주신 거야. 오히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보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보다 더 예수님과 밀착되어서 성령의 시키는 대로 순종했던, 어떻게 보면 한치의 착오도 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갔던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이야. 열두 제자 성령 받았어. 자, 베드로 성령 받았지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했다. 성령이 충만했다. 성령이 임했지만 베드로가 실수 몇 번 실수해. 성령 받았어도 베드로가 실수의 하나는 어, 베드로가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안디옥이라는 곳이 어디냐면 음, 이렇게 지중해, 여기가 예루살렘이라면 여기가 사마리아, 어, 이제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 땅이야. 이스라엘 땅. 근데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땅은 유대 민족의 땅인데 여기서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안디옥이라는 도시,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요 안디옥을 요, 요 안디옥이라는 도시는 시리아. 자, 음, 요거를 이제 어, 저 비시디 안디옥이라고 그래. 자, 이쪽으로. 자, 근데 요 안디옥은 바로 여기 이방 지역이야. 유대인들 말고 이방, 이방인들이 모여서 사는 곳인데 이방인들이 모여서 사는 이 안디옥이라는 이 지역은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첫 번째 교회인데, 안디옥 교회가 첫 번째 세워진 교회인데, 바로 사도 바울, 자, 뭐냐, 누구냐, 어? 베드로가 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을 해서 이 안디옥 교회에 이제 가게 돼. 안디옥 교회에 가게 되는데 이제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에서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를 해. 이방인과.
유대인들은 절대 이방인과 식사하면 이건 부정하게 여겨져서 이방은 이방인들은 개 취급을 해, 짐승처럼 취급을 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개 취급, 짐승처럼 취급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서 예수님을 믿기 전에 유대인들은 절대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면 이건 안 돼. 같은 이제 개 취급을 당해, 짐승처럼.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죽는 것은 짐승이 죽는, 것, 죽는 것처럼 여겼기 때문에, 자, 어, 왜냐하면 이제 이방인들은 부정하기 때문에 부정한 자들과 함께 식사하면 자기들도 부정하게 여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베드로가 여기서 이제 베드로가 이방인과 식사를 하는데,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부터는 유대인들이 예수 어, 믿고 구원받은 후부터는 이방인과 함께 식사할 수 있어. 하나님이 이걸 열어놓으셨어. 열어놓으셨어. 왜? 예수님의 피로 다 부정한 자나 더러운 자나 깨끗해질 수 있기 때문에 열어놓으셨어. 그래서 또 이거 베드로가 그래서 꿈속에서도 부정한 짐승 데려와서 하나님이 먹으라 그랬잖아. 이 말은 우리가 부정한 음식을 먹어도 된다는 의미가 아니야. 응? 뱀을 먹어도 되고 부정한 음식을 먹어도 된다는 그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부정한 뱀 같은 짐승을 뭘로 비유한 거야? 이방인으로 비유한 거야. 그래서 이방인들도 예수의 피로 깨끗해지니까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수 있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깨끗해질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걸 체험하게 하시고 알게 해주셨던 거야. 이방인들도 너희들과 함께 밥 먹고 함께 할 수 있어. 그들에게도 이제 복음이 증거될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야. 그러니까 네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문제가, 식사하는 것이 문제가 돼, 안 돼? 절대 안 되는데, 베드로가 이제 이방인과 식사를 하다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유대인들이 와. 유대인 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이 사람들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지. 근데 이제 유대인인데 이들이 이렇게 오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서 일어나면서 이방인과 식사를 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피해버려. 왜 그러느냐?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핍박받을까. 이것이 소문이 나면 유대인들로 핍박받을까 봐, 욕먹을까 봐 피해버려. 그때 사도 바울이 이것을 상당히 질책했다 이렇게 말해. 사도 바울이. 자, 이것이 바로 뭐냐면 베드로가 이렇게 성령 충만함을 입었어도 이렇게 이방인과 식사하는 문제 때문에 두려울까, 두려우죠. 핍박받을까 봐 두려우니까 이거 얼마나 이방인 같이 식사하다가 피하니까 얼마나 무안하고서, 그지? 마음 상하고서 기분 나쁘겠지. 이런 베드로는 성령 받았어도 이렇게 실수하고 막 그랬거든. 응? 그런데 사도 바울은 딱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순간부터, 목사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순간부터 순교하기까지 한번 얘기했었지. 기억나? 이제야 기억나? 자, 그 이후부터 사도 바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서 성령 이끄시는 대로 한치의 착오도 없이 순종해 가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열두 제자보다 사도 바울이 더 사도처럼 산 거야. 사도는 누구의, 누구의 제자야? 성령의 제자라니까 예수와 상관없는 게 아니요. 성령의 제자라니까 예수와 상관없는 제자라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셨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고 구원을 이루셨는데 성령께서 예수님의 이루신 구원의 사건을 성령을 통해서 증거하는 건데 성령 받은 사람이 예수님이 이루신 사건을 증거하는 거야. 사도 바울은 그래서 성령의 제자라는 말은 예수가 이루신 사건을 성령의 능력으로 세계 복음 전도를 이루는 사람들이 성령의 제자야. 자, 그러니까 이 성령의 제자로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제자들보다 이 베드로, 자, 초대교회 베드로 큰 제자로 여겼어. 베드로 큰 제자로 여겼어. 요한 큰 제자로 여겼어. 예수님께서 항상 어디를 가실 때마다 아주 밀착관계 속에서 데리고 다녔던 세 명의 제자가 있었어. 그중 누가 있었어? 누가 누구 있고 누구였어? 예? 명진아 누구요? 이제 둘, 둘을 얘기했어. 뭐 둘은. 그 다음에 야시로 시작하는데 야곱, 야곱이나 야고보나 맞아 마찬가지요. 이제 보통 자 야고보야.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아주 밀착관계야. 그래서 큰 제자라고 할 때 성경에서 이제 큰 제자라고 할 때 베드로, 요한, 어? 이제 야고보 이렇게 지, 저 지칭을 하는데 이런 큰 제자보다 사도 바울이 훨씬 성령의 제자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신앙생활, 저 복음을 전했거든. 엄청나지. 자, 그런데 이들의 삶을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리고 플러스 사도 바울의 생애를 보면 마지막 최후의 죽음을 보면 어떻게 죽었느냐? 순교를 했다는 거야. 하나같이 하나같이 전부 순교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성령을 받고 성령의 제자로서 출발해. 성령의 제자로서 출발해서 여기 순교하기까지 이 과정 보자. 과정, 요 과정이. 뭐 다른 제자들의 행적에 대해서는 잘 나오지 않아. 역사적으로. 다른 제자에 대해서, 다른 제자의 행적에 대해서는. 그런데 요 사도 바울의 행적은 많이 나와 있어. 성경에. 사도 바울의 행적은. 이 사도 바울의 행적, 사도 바울의 행적은 성경에 왜 나와 있느냐면, 자, 어, 글쎄 이제 정확한 지역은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정확한 지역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어떤 그런 역사적인 자료나 이런 것들로 보았을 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드로아라고 하는 이 지역에 들렸을 때 아마 이 드로아에서 의사를 했던 이 누가라는 사람이 이때부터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역사적인 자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때부터 사도 바울은 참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계속 따라다녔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누구야? 누가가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누가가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사도 바울의 행적을 낱낱이 알 거 아니야. 그래서 사도 바울의 행적을 기록할 수 있지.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느냐면 누가가 기록했어. 자, 사도행전을 누가가 기록했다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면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아. 그런데 요 사도행전을 보면 이 수신자가 누구냐, 편지를 받는 사람이 누구냐면 데오빌로요 이렇게 나와. 데오빌로 각하. 그런데 이 사도행전에 보면 먼저 쓴 글에는 데오빌로요, 먼저 쓴 글에는, 그럼 데오빌로에게 쓴 글이 누가복음에 보니까 데오빌로에게 썼더라고. 보니까 누가복음에 봤어? 명진아? 그럼 봐봐. 지금 보면 됐지. 자, 어, 사도행전 보자. 일 장 한번 보자. 자, 일 절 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자, 사도행전이 누가 썼느냐? 데오빌로에게 쓴 사람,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쓴 사람이 이제 사도행전을 기록했는데, 그지? 근데 먼저 썼대. 그럼 먼저 쓴 글이 뭔가 있다는 거야. 누가복음을 한번 보자. 자, 삼 절 보자. 시작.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이야. 시작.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여기 봐봐. 어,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성경 중에 가장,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마가복음이야. 마가복음을 보고 마태도 기록하고 누가도 기록하고 요한도 기록하는데, 근데 누가복음이 참 누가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하려고 이제 마가, 마가복음도 참고하고 저기 누가 저 마태복음도 참고했을 거 아니야. 근데 참고를 했는데 누가가 자, 누가 같은 경우, 자, 누가 같은 경우는 어, 이 참 이 상당히 꼼꼼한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을 때, 자, 그때 당시 이, 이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서 꼼꼼하게 예수님의 행적을 연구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누가복음을 기록할, 이 누가복음을 보면 그 꼼꼼하게 기록한 것을 알 수가 있어. 응? 그러니까 자, 이, 이 누가라는 사람이 뭔 이 다른 복음서도 있지만 이 사도들이 복음서를 쓴 것이 있지만 이, 이, 요 사, 사람들이 그런데 내가 미루어 보고 앞으로 보고 뒤로 보고 옆으로 보고 아무리 이렇게 보고 재봤는데 그다 이게 그 소리야 이게 지금 삼 절. 자, 시, 미, 근원부터 미뤄 시작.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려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자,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여러 가지 복음서가 있, 있는데 복음서가 나오긴 나왔는데 내가 미루어 살펴보니까 이제 더 필요한 것이 내용이 들어있어야, 들어있어야 될 내용들이 없다 이 말이요. 그래서 이제 누구에게 편지를 써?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데오빌로에게 편지를 쓰는 거야. 먼저 쓴 글이지 누가복음이. 그래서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다? 누가가 기록했다고 이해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 누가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다니면, 전도여행을 다니면서 밀착해서 따라다니면서 사도 바울의 모든 전도의 모습을 다 지켜봐서, 그래서 사도 바울에 대해서 그 모든 행적을 다 기록할 수가 있었던 거야. 응? 근데 이제 다른 제자들에 대해서는 기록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 베드로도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기록할 거 아니야. 이 뭐냐 뭐냐 사도행전이냐 이런 부분에서. 어? 근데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한계가 있어. 그래서 다른 사, 사도에 대해서는 그 행적에 대해서 기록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잘 몰라. 그래서 하나의 역사적인 역사적인 어떤 고증 자료 이걸로만 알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어, 사도 바울은 이 성경 안에 사도 바울의 행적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어. 그 행적을 보고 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그런데 봐봐. 왜 하나님께서, 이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가능한 거야. 왜 베드로의 행적, 왜 요한의 행적, 왜 다른 사도들의 행적에 대해서는 성경에 잘 기록되어 있지 않았는데 왜 사도 바울의 행적만 그렇게 기록되었을까? 어? 복음서 참 뭐냐, 신약 성경이 열세 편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거거든. 열세 편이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거고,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사도 바울이 기록하지 않았지만 사도 바울에 대해서 나온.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은 사람이지만 성령의 제자로서 성령이 시키는 대로 움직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의 사도 바울의 생은 생애는 성령의 성령의 바이블, 성, 다시 말하면 하나의 사도 바울의 생애는 성경과 같기 때문에 기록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사도 바울의 생애를 우리가 그대로 재현하면 그게 예수의 생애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의 모든 삶을 보면 마지막 뭐 했다? 순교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순교하기까지 과정이 얼마나 힘들겠어? 순교하기까지 얼마나 신앙생활하는 일에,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성령에 이끌려 사는 일에 얼마나 악한 영 역사가 방해가 많이 있겠어. 그런데 이들은 한 사람도 목숨의 위협 앞에, 두려움 앞에 방해를 받지 않았다는 거야. 죽기까지 뭘 지켰느냐? 믿음을 지키고 죽기까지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이루었다는 거야. 죽음이 두려워할, 두려워하지 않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돼. 자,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두렵고 무서워하냐? 코로나 때문에. 응? 명진아, 코로나 무서워? 아따, 무서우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했건만 코로나 무서워? 그러나 조심은 해야지. 코로나 안 무섭다고 깔짝거리다가 봐봐. 이렇게 이제 뭐 격투기 선수나 복싱 선수들 보면 괜히 막 깔짝거리는 있어. 막 경기하기 전에 막 앞에서 막 앞에서 깔짝거리는, 경기하기 전에 그런 거 봤어? 막 경기하기 전에 막 깔짝거리, 약 올리고 막 약 올리고 막 깔짝거려. 경기 땅 일 라운드 시작할 때 한 방에 나가 떨어져. 그런 놈 깔짝거리는, 깔짝거리다 그렇게 된다는 거야. 두려워하지는 말되, 에? 두려워하지는 말되 항상 경계하고 조심해야지. 그런데 이것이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야. 이런 것 따위 때문에 두려워해봐 순교하겠는가? 여기 근처도 못 가지. 우리 청년들 이런 것 따위 때문에 그렇다고 막 함부로 막 싸돌아다니지 마. 어? 함부로 막 함부로 막 싸우돌아다니지 말고, 어? 그냥 집에 있으면서 성경 읽고, 집에 있으면서 그냥, 어? 찬양하고, 시간 되면 교회 나오고, 니들은 미리미리 이제 대학 예습 좀 하고, 뭐 배울 줄 알고 예습할지 모르겠지만 예습 좀 하고, 어? 너는 이렇게 바지가 찢어졌어, 명진아. 어? 자, 이 순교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어. 과정이. 그러니 모든 거 다 견뎌야 돼. 응? 자, 전생에 의하면 베드로는 자, 베드로를 십자가에 매달아 순교시키려고 할 때 잠깐만, 어? 나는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다. 내가 감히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것이 나는 철천지와 한이다. 예수님은 그냥 십자가에 매달리셨는데 내가 예수님을 부인한 이것이 참 마음에 괴롭고 고통스러운데 나는 예수님보다 더 고통스럽게 죽고 싶다. 나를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서 죽여라. 그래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죽였대. 이, 이, 이 전승, 응? 이 다 전부 순교. 자, 베드로, 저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단두대, 단두대라는 말은 목을 단절시키는 거예요. 끊어버리는 단두대에 목을 딱 대게 만들고 위에서 큰 칼을 딱 떨어뜨려서 목을 잘라버리는 행위. 자, 목사님이 어떤 분이 이제 핸드폰으로 갑자기 보여줘서 갑자기 봤는데 그걸 보고 한 삼사십 분 정도 막 마음이 막 그때 벌렁벌렁벌렁 그러더라고. 뭘 봤느냐면 이슬람 사람들이 이제 선교사를 두 명, 선교사 두 명을 딱 무릎 꿇려놓고 뒷짐지게 해서 이제 참수를 시키는데 어떻게 하냐. 두 사람, 한, 두 사람이 묶여서 손으로 나와봐, 둘 이렇게 둘이 나와봐. 둘이, 자, 목사님이 니들 목을 끊는 거야 이제. 자, 안 무릎 꿇고 이제 무릎 꿇고 뒷짐지고 결박을 당하는 거야. 한 사람은 어떻게 목을 자르냐? 그냥 칼로. 야, 칼이 얼마나 잘 듣는 이게 사실 잘 안 잘리거든, 이 목, 목뼈 때문에. 자, 그런데 칼로 그냥 딱 머리끈에 잡고 그냥 칼로 그냥 비는 거예요. 그냥 칼로 벼. 어? 뭐 그냥 뭐 그 영상을 보니 그냥 보는 거예요, 목사님. 그걸 보는데 한, 한, 한 사십 분 힘이 쫙 빠지더라니까 목사님이. 그러면서 내가 만약에 저런 현장에 있었다면 내가 저 사람들처럼 가만히 태연하게 있었어. 그 사람들 태연하게 있더라고. 너 이럴 때 막 목 자르려고 할 때 태연하게 있을 것 같아? 발버둥 치지 않겠어? 막 황소가 받듯이 막 머리 받지 않겠어? 그래 받을 수가 없어. 이 결박당했는데. 그렇게 해서 목 끊어졌어. 푹 쓰러졌어. 또 하나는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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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전기톱 그냥 쓱 쓸어버리더라고. 들어가. 순교할 수 있겠어 그런 상황에? 노력해. 그게 노력 가지고 되냐 이놈아. 정신 가지고 되는 거요. 신앙생활은 노력 가지고 아니요. 정신 가지고, 예수 정신 가지고 돼야지. 예? 자, 니들 이런 거 만약에 현장에 네 눈앞에 펼쳐졌을 때 과연 목숨 내놓고 신앙생활 믿음을 지키겠느냐는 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꼭 지켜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제자가 돼야 돼. 누구 제자? 성령의 제자가 돼야 돼. 말만 해서 안 된다니까. 지금 아무리 말, 어, 신앙생활 믿음 아무리 떠들어 대봐 믿음 좋다고. 그러나 막상 이런 현장에 가봐 딱 두려운 사람은 절대 여기서 못해.
교회에서 아무리 충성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뭐 전도 열심히 하는 것 같고 별놈 열심히 다 하는 것 같아도 이런 현장에 가봐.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무너지고 떨어지냐, 두려움 속에서 떨어지는가. 이런 사람 미안하지만 절대 천국 못 가. 열심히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노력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정신이 있어야 천국 가는 거지. 예? 정신이 있어야. 바돌로매 같은 사람은 껍질을 벗겼어. 그리고 그 자기 그 껍질을 벗 껍질을 벗겨도 사람이 죽지 않는데, 하, 그 껍질 껍질을 벗긴 다음에 참 그 예수를 계속 부인하도록 처음에 콧잘로, 처음에 귀잘로, 그 다음에 콧잘로. 그래도 너 예수 부인하면, 예수 믿으면 그냥 계속 자르는, 그래도 껍질을 벗겨. 견디겠어? 그 견디겠어? 그리고 그 살로 목을 올가매서 끌고 다니는 거예요. 네 가지를. 네 가지라는 말은 싸가지가 아니라 어? 이 길거리를 막 끌고 다니는 거 말로. 어떤 제자는 말을 이쪽으로 이 사고 네 마리의 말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끌어 완 사지를 찢어 죽여. 죽창으로 찌르고, 도마 같은 경우는 죽창으로 죽고. 그런데 우리가 이걸 왜 견디느냐? 확실한 천국이 때문에 있기 때문에 견디는 거야. 응? 그런데 봐봐, 교회에서 자존심 상하고 기분 나쁘다고 이런 것 때문에 시험 들고 이런 것 때문에 교회 못 나와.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천국 가겠냐. 순교는 그만두고서라도 자기 자존심 하나 죄도 못 이겨가면서 이러 봐봐. 이런 사람들 어떻게, 어떻게 천국 가겠어. 청년들아, 신앙생활 똑바로 정신 차리고 차려. 알았어? 지영아? 에? 똑바로 신앙생활 차려. 정신 차리고. 함부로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이리 입슬리고 저리 입슬리지 말고 죄에 대해서는 농담도 하면 안 돼. 알았어? 자기 손 꼭 잡고 죄에 대해서는 농담도 하지 말자. 죄에 대해서는 절대 농담도 하지 마. 저기 봐봐. 사도 요한 같은 경우는 그 나이 많을 때 펄펄펄 끓는 기름가마 안에 들어가. 펄펄펄 끓는 기름가, 온몸이 기름가마 안에 들어갔으니 얼마나 막 육체가 살이 문드러지겠어. 근데 기름가마에서 간, 이제 죽지 않고 나왔어. 죽지 않고 나왔는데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밧모, 마지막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마지막 생활 마감할 때 에? 그렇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이 요한, 사도 요한. 이런 정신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 돼. 알았어? 마귀는 아무리 파괴시키려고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믿음 잘 지켜서 나를 생명으로 건설하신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고 니들 영혼의 때를 신앙생활 잘해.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세요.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킬 수 있게 해주시고 악한 마귀 사단 귀신에게 절대 당하거나 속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을 주세요. 생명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끝까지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 견디지 못하도록 신앙생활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정말 악한 영의 역사 세상에 의해서 끌려가도록 수작을 부리는 악한 마귀 사단아, 너 우리 교회 청년들에게서 떠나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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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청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켜 주시옵소서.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